안녕하세요. 김준영 회계법인 대표 김준영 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오월 달에 저희가 촬영했던 모기지 관련 동영상이 있습니다. 거기에 저희한테 오셔서 좋은 말씀 전해주셨던 임성준 모기지 브로커님 모시고 요즘 어떻게 바뀌었고, 또 임성준 님이 사실은 모기지 브로커이시긴 하지만 또 realtor십니다. 그래서 현재 밴쿠버 마켓에 대한 얘기 그런 걸 같이 좀 들어봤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임성준 모기지 브로커 realtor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도 이제 내년에 모기지 갱신을 해야 돼서, 근데 요즘 이렇게 보면 뉴스를 보면 많이 바뀌었어요.
네네.
그죠?
그쵸.
그러다 보니까 궁금한 게 많습니다.
네.
뭐 정부가 지금 주택 경기를 부양하는 목적으로 하는 것 같은데, 근데 거기에 대해 진짜 그런 건지도 궁금하고요.
음. 네네. 네.
첫 번째로 새로 모기지 법들이 많이 바뀌었죠.
네네네.
예. 그리고 또 우리가 영상을 찍고 나서도 기준금리가 두 번 더 떨어졌어요. 그러죠?
그쵸.
예.
네.
그래서 이제 요즘 이자율에 대해서도 좀 들어보고, 예, 그랬으면 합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어, 요즘 말씀하신 대로 요즘 되게 정책이 업데이트된 게 꽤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제 쉽게 이제 몇 가지가 뭐가 업데이트가 됐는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요.
네. 네.
첫 번째는 사실 이제 굉장히 요즘 막 모두 다 이제 뉴스를 많이 보고 다들 어, 이거에 대해서 많이 나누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High Ratio Initial Mortgage라고 해서 이게 뭐냐면요.
네.
이십 퍼센트 이하로 다운 페이를 하신 분들 맥시멈 최대 상환 기간이 이십오 년이었는데 이게 이제 삼십 년으로 옮겨주겠다 라고 이제 바뀌었어요. 누가 이제 자격이 되는지에 대해서는 이제 원래는 new build, 그러니까 완전 신규 집, 아무도 살지 않은 새 집에서만 이제 적용이 됐었는데 올해 초까지만 해도 그랬었는데 갑자기 바뀌었죠 또.
올해 초까지만 해도 그죠? 네, 네. 네, 네, 네.
갑자기 이거는 first time home buyer도 적용이 된다 라고 하면서 되게 큰 이슈가 됐었죠.
네.
그래서 first time home buyer라고 하면은 사실상 이제 첫 주택 구매자, 좀 젊으신 분들이 꽤 많아요.
음. 음.
비율상.
그렇겠죠.
대신 어, 직업군에서 프로페셔널 직업인데 부부 합산 소득이 높은 분들한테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왜냐면 이십오 년 상한이 이제 최대였는데 삼십 년으로 추가 오 년이 이제 늘어났기 때문에 오에서 십 퍼센트까지는 빌릴 수 있는 힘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그렇게 됐을 때 아무래도 예산이 좀 더 늘어나죠.
그렇죠.
그것 때문에 조금 이제 요즘 이슈가 어, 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삼십 년으로 늘어나면서 monthly pay가 줄어들고 그러면서 좀 더 융자를 더 얻을 수 있다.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제일 금융을 통해서 융자를 얻을 때만 해당이 된다고 들었는데 제일 금융에서야 뭐 소득이 중요하고 소득 증명으로 mortgage를 충분히 얻을 수 있는 분들.
네. 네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사실상 이제 많은 분들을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에요. 사실 이제 근로소득이고 세금 보고 기준 소득이기 때문에 아, 그리고 이제 이게 mortgage 보험을 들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정부 기관이 끼게 돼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심사가 까다롭죠.
그렇죠.
그래도 first time home buyer의 찬스가 좀 더 늘어난 업데이트된 정책이에요.
Insured mortgage면 monthly mortgage payment 외에 보험금을 또 따로 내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뭐 집 가격에 따라서 아, 빌리는 금액에 따라서 또 이게 그 퍼센티지가 측정이 되는데요.
네. 네네네네. 그렇죠.
예, 그거는 사실 이제 매년 내는 것도 아니고 그냥 one time으로 이 금액 보험이 이 mortgage 금액이랑 합산이 돼서 삼십 년으로 또 늘리는 거기 때문에 payment 차이는 좀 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런 옵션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그래도 괜찮다고 봐요.
네. 예. 예.
예.
First home buyer 입장에서는 옵션이 늘어난 거죠.
그렇죠. 그렇죠.
목적은 중요하지 않나요? 사는 목적, 뭐 임대 목적 이런 거는.
아, 그건 주거용으로, 예, 주거용으로 이제 근데 그게 실제로 일, 이 년 정도 주거용으로 살고 또 옮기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예, 그거는 이제 포트폴리오 늘려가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take advantage 할 수 있는 어, 그런 부분 같습니다.
그렇죠. 주거용 해야 되죠. 예. 음. 네네네. 아, 네.
아, 그리고 또 최근에 업데이트된 정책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그 mortgage 보험을 들어야 되는 insured mortgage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down pay를 하시는 분들 오십만 불부터 million 달러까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down payment 그 퍼센티지가 늘어가는데 백만 불이 넘어가는 순간 이십 퍼센트 무조건 해야 된다라는 룰이 있었는데 그 limit이 million 달러에서 원 포인트 파이브 million, 그러니까 백오십만 불까지 늘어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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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래서 사실상 쉽게 말씀드리면 소득만 된다면 아까 말씀드린 이거는 일금융 상품이기 때문에 나머지 차익이 내 소득이 감당이 된다는 조건 안에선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도 할 수 있다.
아, 네.
어떻게 봤을 때는 고소득자를 위한 정책이죠.
네, 백오십만 불로 늘어나도 어쨌든 내 소득으로 증명이 돼야 mortgage가 나오니까 결과적으로는 고소득자를 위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소득이 제일 중요하죠.
소득이 제일 중요한.
<laughs>
일금융을 통한 mortgage이기 소득이 중요하다.
예. 예.
네.
물론 이금융도 소득이 중요하지만 심사 기준이 조금 더 flexible하고 좀 더 그렇죠.
아, 그렇죠. 또 다른 방법이 또 있고. 예.
reasonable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음. 그렇죠.
근데 일금융은 진짜 사실은 그 세금 보고 아니면 근로소득이면 pay stub 재직증명서 아니면 비즈니스 오너면 재무제표 이 년치 세금 보고 기준 뭐 티포, 티파이브 되게 이거밖에 쓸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음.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그냥 주고 yes or no. 이게 끝나죠.
네, 그래요. 예.
네.
그래서 되게 creative하게 놀 만한 그런 게 없어요, 사실.
네, 맞아요.
예.
이금융은 좀 더 버라이어티하죠. 그래서 이금융에 대해서는 이제 살짝 이제 이따가 좀 더 얘기해 볼게요.
그렇죠. 음. 네, 네, 그러시죠.
예.
요번에 NDP 정, 정부가 총선 때문에 이게 실제로 하겠다는 건지 계획인지 뭐 누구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그죠?
아, 네네. 네. 네, 네.
사십 퍼센트 mortgage를 보조해 준다는 얘기도 있고.
네. 사십 퍼센트에 대한 비용을 어, 내주겠다.
맞아요. 내주겠다.
바이어는 육십 퍼센트만 생각하면 된다.
응.
그래서 저도 충격을 받았는데 이것도 unclear예요.
음.
<laughs> 제가 기사를 읽어봤는데
아, 이, 이거는 아니 이거는 시행한다는 얘기도 아니더라고요.
이거 그냥 발표, 발표인데 이제 네, 이번에 이제 BC 그 프리미어가 되게 이제 하우징 쪽이 굉장히 열심히 하잖아요, 사실상.
발표. 어, 어. 완전 총선을 위한 선거 목적에. 음. 음.
그래서 이 정책들도 그건 뭐 BC 쪽은 아니지만 캐나다 정부 분위기가 다시 이제 좀 부동산에 최대한 성의를 보이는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워낙 좀 얼어 있고 비싼 건 사실이죠, 집값이.
음.
이 사십 퍼센트를 내준다는 거 기사를 제가 읽고 나서 느낀 점은 Not-for-profit organization 하고 First Nation Land 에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거기만 제가 봤을 때 하는 것 같아요.
인디안들이 가지고 있는 땅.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상 지정된 지역이죠, 그걸 하려면.
네. 네.
그리고 이게 예전에도 First Time Home Buyer Incentive라고 있었어요.
음.
아시죠? 지금 없어졌는데 그때도 뭐 오 퍼센트 하면 오 퍼센트 대준다, 아니면 십 퍼센트 하면 십 퍼센트 대준다.
네네. 네네.
근데 실제로 사용한 사람 거의 없었어요. 그게 그 기준도 되게 따- 까다롭고 일단은 그 말로는 중산층을 위해서 만든다.
<laughs> 어, 어, 어.
아, 물론 이제 모든 층을 만족시킬 수 없죠. 모든 이제 이런 이런 정책이.
그러니까. 아니 근데 뭐 예를 들어서 First Nation Land 그 사람들이 소유한 거고 땅이 아주 멀리 칠리학에 있다.
음.
그럼 칠리학으로 이사 가야 되는 거예요.
뭐 사실 이게 지정된 곳으로 가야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현실적인 거죠.
예, 예.
여러 가지 재고 사항이 많을 것 같아요.
예.
위치.
그렇죠.
예.
위치도 있고 이게 제가 이걸 읽고 나서 오, 어떻게 봤을 때 어떤 사람한테는 오, 괜찮다.
예.
나는 상관없다. 나는 싸게 집 사는 게 목적이다.
어, 뭐 어쨌든 뭐 예.
근데 팔 때도 그 나머지 사십 퍼센트에 대한 부분 이 다시 돌려줘야 되잖아요.
음, 맞아요. 그 돌려줘야 되고.
어 그거는 뭐 당연하죠.
예, 맞아요.
대줬으니까.
맞아요. 근데 뭐 이자도 있고 원금 상환도 있어요.
근데 예.
이자가 낮긴 하지만은.
그렇죠.
예.
근데 이게 보통 이제 부동산을 사는 사람 이 마인드셋을 보면은 대부분이 다 그런 건 아니잖아요. 대부분은 어느 정도 부동산으로 시세 차익을 늘려서 다음 집으로 업그레이드하고 싶고 아니면 다른 집을 사고 싶고 이런 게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거로 그거는 못 누릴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러려면 로케이션이 중요할 거고.
예. 다 뗄 거 다 주고 이거 해서 하면은 차라리 major city에서 one bed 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네. 로케이션 좋은 Greater Vancouver의 인디안 땅에다 이걸 하겠다 했을 때 폭주할걸요?
그렇죠.
내가 그걸 살 수 있는 기회가 없을 정도로 폭주하기 때문에 이 현실성이 좀 떨어지긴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사십 퍼센트는 아무래도 좀 파격적인 것 같고 이게 발표기 때문에 실제로는 분명히 바뀔 거예요.
음. 네.
아니면 그 qualifying 자격 조건을 굉장히 까다롭게 또 해가지고 결국은 <laughs> 이거 다 맞추다 안 해라고 하는 분들이 원래 있었던 그 인센티브, 예.
마- 맞아요. 과거에 여러 개들들하고 똑같이 그냥.
그냥 제가 봤을 때 그런 느낌이 있었죠.
예. 그리고 또 하나 더 있던데 최근에 detached house의 renovation.
예. 아! 이게 굉장히 핫한데 어제 나온 거예요, 사실.
어제 어제였어요?
시월 팔 일 발표가 된 건데 저도 읽고 오!
음. 네.
이건 interesting 하다라고 느꼈던 거는 이거는 이제 쉽게 말씀드려서 이백만 불짜리 집까지 감정가 기준 이백만 불까지 이제 정부가 얘기해 준 게 insure mortgage, 또 보험을 들어야 되는 insured 그, 예, 그 insure를 해야 되고 그 대신 감정가의 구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해주겠다.
음. 음. 일단 insured 되면 돈이 추가로 나가겠죠. 예. 예.
소득이 되는 조건 한에 basement를 renovate 하거나 아니면 legal suite을 만들 때 자금이 들잖아요. 공사 자금. 그 용도로 해서 세를 받을 수 있게끔 해주겠다. 최대 사 유닛까지.
그렇죠. 사 유닛까지. 이게 뭐 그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임대 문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그게 이제 네.
그렇지만 또 그 mortgage를 얻기 위해 소득을 증명해야 되고.
그쵸. 이거 정책 하나 때문에 오래된 주택인데 땅 좀 괜찮은 게 폭주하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레이터 밴쿠버에서 이미 그 정도 사이즈면은 투 밀리언이 넘어요.
그렇죠.
많은 것들이.
음.
물론 이제 코키틀람이나 프레이저 밸리나 트라이시티 잘 찾으면은 이백만 불 미만 집들이 이 정책 때문에 부스트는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음.
근데 어제 됐어요.
요거는 발표가 됐죠.
네.
실행한다고.
내년 일월부터 실행한다고 이제 발표가 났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소득이 되고 대출이 가능하다.
예. 맞아요. 예. 음. 음.
전제 한에서 일금융권이겠죠. 이거는 된다라고 하면은 오, 해볼만 한데 생각할 수 있죠.
일금, 일금용. 예. 음. 그렇죠.
이거
이것도 이자율이 관건이 아닐까. 이게 정부가 보조해 준다는 게 낮은 이자율로 주겠다는 얘기겠죠?
네, 그쵸.
음, 그러면 뭐.
이런 것들이 계속 발표되잖아요. 요즘 부동산에 관련돼서 모기지에 대해서 캐나다 정부가 다시 좀 부동산을 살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지금 이제 낮은 이자율 때 고정을 해놓은 분들의 갱신이 돌아오니까 굉장히 그것도 두려울 거예요, 정부가.
네.
그분들이 이자율 때문에 문제가 발생을 하면 또 걷잡을 수 없이 또 큰 문제가 발생을 하니까 이자율 자꾸 떨어뜨리려고 하고 또 집을 산다는 자체가 밴쿠버에서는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 돼버렸으니 집을 살기를 원하는 젊은 분들, 최초 집 구매자들, 그런 분들에 대한 어떤 정책들이 많이 발표되는 것 같습니다.
그쵸. 네. 네, 맞아요.
네네네.
지금까지 모기지 특집 일부 영상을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변경된 모기지 정책들을 정리해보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오일부터 첫집 구매자와 신규 주택 구매자의 모기지 상환 기간이 삼십 년으로 연장됐고 대출 한도 역시 백오십만 달러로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오일부터 소유하고 있는 이백만 달러 이하의 주택의 임대 공간을 추가할 경우 부동산 가치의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대출해주는 것으로 규정을 변경했습니다. 또 모기지를 연장할 때 스트레스 테스트를 면제해주는 규정도 생겼는데요. 이것은 다음 시간에 기준금리 변동에 따른 모기지 이자율 그리고 현재 밴쿠버 부동산 경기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저는 김준영 회계법인의 에이아이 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